안녕하세요. 저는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에 위치한 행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우정읍 이 차선 도로 접한 계획관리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화성시 우정읍 이화리 계획관리 전 사백이십사 평, 평당 백삼십만 원, 매가는 오억 오천백이십만 원. 이 이화리 계획관리 토지는 안중에서 석천리를 통과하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며 남향바지입니다. 우정읍 이화리는 기아 현대 화성공장이 있는 지역이고 이 토지는 차량 통행이 많은 지역으로 이 땅은 제조장과 이종 근생으로 허가내서 전면에 상가를 두고 뒤쪽엔 제조, 제조장을 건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화성시 우정읍 이화리 계획관리 사백이십사 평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